둔산동 동아샘입니다. 블랙홀이 저는 발견된 줄 알았어요. 블랙홀, 화이트홀 너무 유명해가고 그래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이게 블랙홀 사진을 통해서 이걸 보니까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맞다라는 거를 사진을 처음으로 찍었다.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그럴 법한 게 이 블랙홀을 찍은 게 이 전 지구에 있는 전파망원경들을 다 동원해가지고 연결해서 거의 지구만한 이렇게 전파망원경을 만들어서 렌즈를 만들어서 이걸 찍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 지구에 있는 이 전파망원경들을 이 숫자도 많아야 되고, 그걸 또 연결도 시킬 수 있어야 되고, 그걸 또 컨트롤 할 수 있어야 되고 하는 게 지금에야 나왔다는 거겠죠. 그래서 상징적으로 블랙홀의 이 사진 외에도 더 어마어마한 무수한 우주와 관련된 사진들이 이제 폭발적으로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하니까 기대가 돼요. 상상으로만 그리던 우주가 현실의 눈에서 더 많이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이제 그런 충격을, 좀 충격적인 사건이죠. 어쨌든 이런 충격적인 과학의 발전을 보시면서 회춘, 그러니까 춘이니까 젊어지거나 발로 환동으로 노인이 이렇게 몸이 환골탈태해서 몸이 완전히 바뀌어서 어린 신체로 재구성될 수 있는가, 이 사진을 보면 당연히 안 되겠죠. 당연히 안 되는데 이게 정신적인 회춘이라면 가능할 수도 있겠어요. 왜 그러냐면 어떻게 보면 과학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게 뭐 더 어느 정도 이게 없었다, 블랙홀 사진이 상상으로만 있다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그렇지 않다가 그냥 일반적으로 배웠다 그러면 어떤 충격적인 하나의 사건이면 틀림이 없으니까 정신적으로 와, 이렇게 세상이란 것이 아직 밝혀지지 않지만 추상적인 것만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확인하고, 또 확인한 것들이 아, 이게 진짜네? 당연한 건데 진짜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처럼 새로운 걸 발견한다면 정신적으로 회춘을 하거나, 아니면 그 정신적인 회춘을 통해서 운동을 하고 새롭게 각오로 살아가겠다 그러면 신체가 완전히 재구성은 아니더라도 발로 환동과 비슷한 유사한 효과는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쓰실 때 이제 블랙 신라면을 쓰신 거는 이렇게 언어 유희로 쓰신 것 같고, 블랙 신라면을 지나서 블랙홀은 진짜 확실한 키워드가 될 것 같죠. 이거 블랙홀 하나만 충격받은 게 아니라 이 그 먼 거리를 사진으로 찍을 수 있다는 그 인간의 능력에 대한 충격, 기대감 이런 것들이 생겼으니까요.
거리나 무게 단위가 아니라 광년이라는 빛의 연도, 빛의 속도의 단위로 블랙홀을 빠로, 거꾸로 블랙홀과 화이트홀이 있을 때 블랙홀은 다 빨아들이고 화이트홀은 모든 게 다 나가는데 거꾸로 소위 이 중력에 의해서 시공간이 시간도 공간이 시간, 공간도 뒤틀려 있다고 말씀하셨죠. 상대성 이론에서. 그러니까 물리나 천체 무지하시다고 말씀하시지만 이게 관심이 갖는다는 걸 보면 어쨌든 기본 지식이 있으니까 충격적인 사건으로 느끼셨을 듯합니다. 블랙홀 가까이 가면 빛의 속도에 따라서 시간 개념이나 공간 개념이 달라지니까 블랙홀은 우리에게 몇 광년 가까이, 제법 가까이 이 사진으로 인해서 휙 들어온 거죠. 신발, 신병, 신 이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 과학이라는 것이 신의 영역을 이제 들여다보는 인간이 불가능하다. 과학을 통해서 신의 영역을 들여다본다고 저는 해석하고 싶고요. 블랙홀은 시간을 거슬러 훅 들어온 거죠. 왜 그러냐면 여기서 블랙홀이 있는 줄 알았는데 사진이 여기니까 시간을 거슬러 훅, 아, 이거를 지금 입증했어? 이거 아인슈타인 엄청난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좀 더 하게 되죠. 무당 무속, 조상신, 뭐 이렇게 증조할배, 뭐 이렇게 해서 거슬러 훅 들어오는 과거의 기운, 과거의 느낌, 확 예언하는 것 같은 과거의 일들을 되살리게 하는, 휙 돌아가고 과거를 확 느끼게 하는 그런 느낌처럼의 충격을 받으셨나 봐요. 굉장히 민감성이 있으시고 감도가 섬세하신 이런 분이신 것 같아요. 반면 화이트홀은 미래를 본다. 그쵸? 이거는 과거를 보는 거라면 이거는 과거를 본다면 이거는 미래를 본다. 이렇게 나오는 입자들이 왜 그러냐면 이 시간축이 달라지면서 이 안에서 나온 것들을 보고 천당이다, 지옥을 경험했다라는 광년의 시간 단위 속성처럼 이런 시간의 생각들, 그쵸? 속성처럼 몇 단위 앞서는, 그러니까 빛이라는 게 입자일 수도 있고 파동일 수도 있는데 우리는 이제 빛을 기준으로 보고 감각하고 하니까 인지의 개념을 넘어선 단위로 판단하고 생각하는, 사람의 인지의 개념을 넘어서는 단위로 지금 시간을 생각하신다는 거겠죠. 광년이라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이제, 그죠? 블랙홀이라는 발견하지 못했던, 왜 빛이 안 들어오니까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주변에 빨갛게 빛나는 그 반짓고리처럼 이렇게 돼 있던데, 이렇게 빨간색으로 할까요?
블랙홀 보니까 이렇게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좀 더 붉더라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것처럼 해서 새카맣게 되어 있는, 이게 이만하게 보이면 이게 어마어마한 거리라고 그러는데, 여기가 이 가운데 어디쯤에 무한대에 빨아들이는 블랙홀이 있다면 어쨌든 그거 자체의 형태가 인간이 유추한 지식과 같은 것이라는데, 또 그러면 요 안에 들어가면 어떤 게 있을지는 또 모르잖아요. 요거만 확정됐을 뿐이지. 그러니까 미지의 세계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 그러니까 블랙홀을 사진을 보고 느낀 재밌는 수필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읽고 있는 건데, 그렇게 느끼셨고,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자, 한국 사회 현실적으로 뭐 어쨌든 조상님들 신령으로 과거에 응집된 조상을 블랙홀 유사한 개념으로 봅니다. 이건 저도 모르겠고, 근데 어쨌거나 조상의 음덕이라는 말, 조상의 덕이라는 말은 얘기를 하고, 뭔가 근원으로 빨려 들어가는 사람들이 삶의 뿌리를 찾아 들어가다 보면, 여기에 뭐 원시 조상은 같을지 모르겠지만, 근원으로 빨려 들어가면 여기서 이 조상들의 성향, 성격 이런 유전자를 타고 나왔으니까 자신의 정체성을 찾다 보면 DNA의 연관성을 찾게 되고, 그렇다 보면 빨려 들어가서 여기에서 정체성을 성립하는데 도움이 되거나 아니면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노인들 보면 이제 조상들 많이 생각하고, 아, 내가 확실히 나 이 집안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 많이 보거든요. 이렇게 종중 모임 가면. 그래서 그 유상으로 보고 다시금 블랙홀의 시간을 거꾸로 가는 형국이라면, 자, 이거는 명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급속도로 매우 지구에 가깝게 느껴지죠. 이제 사진을 찍었으니까. 왜? 거의 추정될 수 없는 어느 있을 거다라는 거에서 이렇게 특정이 되면 똑같잖아요. 어딘지 모르면 굉장히 먼데 이게 특정돼서 한 번쯤 가보면 그다음부터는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좀 가깝게 느끼죠. 근접 생활권처럼. 뭐 이런 얘기로 쓰신 것 같고, 블랙홀이 지대한 영향이 지구의 여타 주변 정상 광년 단위의 긴 시간 여행대에 비해서, 그쵸? 지구의 블랙홀이 이게 엄청나게 먼데도 불구하고 이제는 근접거리로, 왜? 인간이 여기까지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근접거리가 됐으니까 이게 광년이면 뭐 무수하죠. 그러면 저녁에 보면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별빛이 이렇게 날라오는데 이거는 똑같은 이 천장에 있는데 요 별빛은 100억 년 된 거, 요거는 2억 년 된 거, 이거는 1000년 날라온 거, 이건 10만 년 날라온 거. 이게 이렇게 과거의 역사를 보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짧아도 뭐 달을 보더라도 달도 한 6분인가 몇 분 날라왔으니까 과거와 현재를 한꺼번에 다 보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시간 단위에 대한 이 블랙홀까지, 나중에 이 빛이 빨려 들어가는 요거까지 치면 이 블랙홀 뒤의 세상까지 치면 시간 단위의 확장을 일반인들도 인식하고 이제는 설득받고 확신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된 것 같죠. 그래서 블랙홀이 가슴에 박히실 법합니다. 거리, 뭐 무게, 광년 단위를 떠나서 심정적으로 이 블랙홀 딱 보시면서 블랙신라면 딱 드시는 기억하고 싶은 날 저도 동참하겠습니다. 저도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 블랙신라면 사다가 블랙홀 기념으로 끓여서 먹겠습니다. 그래서 잘 읽었습니다. 고맙습니다.